이십오 차 세계 선교대회 정리하고 포럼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칠십 제자 지역 종족 나라라는 주제로 말씀 받았습니다. 어, 선교사 합숙을 통해서 칠십 제자 찾는 남은 자의 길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주셨는데, 정상적인 신앙인의 길, 남은 자, 순례자, 정복자의 길을 가라 강조하셨습니다. 남은 자는 그리스도로 끝났기 때문에 문제 오면 거기서 시작하는 것이 키다. 복음 가진 자가 바로 남은 자다 강조하셨습니다. 이제 순례자의 길을 갈 때 모든 것을 초월하는 기도의 비밀을 가지고 갈 수 있는 것이다. 정말 정복이 무엇인가 알고 정복자의 길로 가는 거다 강조하셨습니다. 칠십 지역을 살릴 남는 자로 칠십 제자를 찾는 남은 자의 길을 가다 보면 칠십 지역을 살릴 남는 자로 가게 되는데, 그때 필요한 게 살아남아야 하니까 힘이 필요하다. 세상이 할 수 없는 능력, 권능을 예수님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약속하셨고, 그게 실제로 나타난 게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팔 절이다 하셨습니다. 바리새 정통교회라고 하는 사람들이 가졌던 능력은 안, 맞다, 안 맞다, 된다, 아니다. 그리고 분열 오, 문제 오면 분열하고 위기 오면 이기지 못하는 것, 그게 그들의 능력이었다. 그래서 일곱 가지 재앙 만나 했고 이기지 못했다. 종교단체들은 이런 틈을 타서 명상운동, 기운동으로 사람들을 초능력 운동으로 몰아세워서 치유하고 귀신 들리게 만드는 것이다. 초대교회는 nobody, nothing, 아무것도 없고 그리고 아무도 도와줄 수 없는 곳으로 가서 그들을 살려냈다. 그들을 도울 자 없었고 도움이 필요 없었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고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좌의 나라를 누렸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무도 안 믿고 안 하기 때문에 오히려 쉬운 것이다 강조하시면서 세 가지를 시급하게 해야 된다 하셨습니다. 첫 번째, 각인 운동해야 되는데 우리의 생각과 마음 속에 그리고 뇌 속에 각인시키면 영혼과 보좌와 소통되게 되는데 이걸 교회가 못해주면 개인이 해라. 그리고 현장에서 이걸 하라 하셨습니다. 이러면 칠십 제자 운동으로 바뀌는 뿌리 운동 일어나게 되는데, 실제로 칠십 지역과 제자 살릴 수 있는 핸드북을 만들어라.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인도받으라. 다 하는데 이것만 안 하고 있다 강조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칠십 지역 운동을 펼치며 체질 운동을 해야 되는데, 나는 아무것도 아님을 나타내고 그리스도가 전달되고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연약함이 전달되는 것, 그것부터 해야 된다. 이러면 사건을 통해 치유하는 답을 줄 수 있고 서밋들을 살려내게 된다. 그게 바울의 운동이었다 하셨습니다. 이러면 출애굽 당시의 라합과 같이 고통이 많았지만 필요한 것 없다고 고백했던 다윗같이 죽어도 괜찮다고 했던 바벨론의 제자들처럼, 그리고 오히려 고통받는 것, 고난받는 것 때문에 감사하다고 했던 바울처럼 남는 자로 인도받게 된다 마무리하셨습니다. 칠십 종족과 남은 자의 길을 말씀하시면서 칠십이라는 칠십 종족이라는 단어는 한 사람의 영향력으로 끼쳐질 수 있는 레인지 범위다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악한 문화를 선으로 바꾸신다. 그렇게 바꾸시기 전에 먼저 나부터 바꾸시는 것이다 강조하셨습니다. 왜 칠십 종족과 남은 자의 길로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느냐, 이유를 알면 된다 하셨습니다. 악한 문화를 선으로 하나님은 바꾸셨다, 그렇게 강조하시면서 강대국과 이스라엘의 악한 문화가 있음을 강조하셨고 이 속에서 살아남았던 요셉과 다윗에 대해서 강조하셨습니다. 그렇게 남을 자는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과 보좌의 축복과 눈에 보이지 않는 사자 천군 천사의 응답받는 사람이니 그렇게 악한 문화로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인도를 받게 된다 하시면서 그 시작은 종합적인 축복 응답이 나타난 마가다락방에서 열다섯 개 나라를 문이 열리고 삼천 제자, 오천 제자가 열렸던 그것을 통해서 시작이 되어졌다. 그들이 남은 자가 가는 곳마다 시대마다 살아남을 자를 또한 붙이셨고, 그리고 재앙 막는 것이 그 남을 자의 목표였다 하셨습니다. 교회 재앙을 막았고 세계 재앙을 막았고 미래 재앙을 막을 자로 인도받게 하셨습니다. 렘넌트 일곱 명과 그 키운 지도자들과 부모들이 바로 어, 이 악한 문화를 선으로 바꾸는데 쓰임받았고 그들이 먼저 바뀌는 응답을 누렸다. 그래서 로마서 십육 장 이십 절에 흑암을 무릎 꿇게 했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 누렸다 강조하셨습니다. 칠십 나라를 살릴 수 있는 남은 자의 길을 가며 남길 자로 응답을 받으며 후대를 찾아내야 된다 하시면서 하나님의 그 시간, 그 장소, 그 일이 있다. 어디를 가든 특히 메시지를 준비할 때 이거를 질문해야 된다. 이거를 기다리고 찾아내고 이거를 찾아냈던 사람들을 통해서 일어났던 일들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된다 하셨습니다.
정말 이거를 각오하게 되면 모든 것이 보이는 것처럼 언제든지 이거 찾으라 강조하시면서 남길 자의 길을 가야 되겠는데 세팅부터 해야 된다. 편집, 설계, 디자인부터 해야 되는데 나의 생을 칠십 나라 살릴 후대 찾는데 세팅을 해라. 그러면 칠십 현장이 보일 것인데 사도행전 십삼 장, 십육 장, 십구 장에 바울이 했던 대로 은혜부터 받고 그리고 인도받았던 거, 그리고 현장을 찾아가고 회당을 찾아가고 그래서 거기에서 치유의 응답이 일어나고 또 전도운동이 일어났던 거, 그걸 자세히 보면 된다. 그렇게 미래에 대한 칠십 나라로 인도받는 것이다. 우리는 아무도 안 가고 아무도 못 가는 곳으로 이제 가는 것이다. 그러면서 열 가지 비밀을 다섯 가지 다섯 가지씩 말씀해 주셨습니다. 독립, 영적인 사실, 위기, 역발상, 시너지, 무경쟁, 재창조, 서밋, 광야, 절대. 이 열 가지 비밀에 대해서 말씀 주시면서 아무도 안 가는 곳, 못 가는 곳인 칠십 현장으로 남길 자의 길을 가는 것이다. 그렇게 정리하셨습니다. 이미 와 있는 다민족 중에 칠십 제자를 찾아라. 그리고 가 있는 렘넌트와 취업자, 이민자 중에 칠십 제자 찾아라. 특히 선교사님들이 칠십 제자 찾는 것을 도우라. 이것에 후원하라 강조하시면서 마무리하셨습니다. 복음 가진 자는 끝났기 때문에 남은 자로 언약의 여정을 가는 겁니다. 살아남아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힘 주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렇게 가면서 악한 문화를 선으로 바꾸는 남을 자의 여정을 가는 겁니다. 그렇게 후대를 남기는 남길 자의 여정으로 우리는 인도받게 되는 겁니다. 칠십 제자와 칠십 지역과 종족과 나라, 이 주제 주신 대로 그렇게 남은 자, 남는 자, 남을 자, 남길 자의 여정 가시는 응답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복음 가진 자로 남은 자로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남는 자의 여정을 가게 하시고 악한 것을 선으로 바꾸는 남을 자의 여정 속에 후대 찾는, 후대 남기는 남길 자의 여정 가게 하여 주옵소서. 칠십 제자 찾는 칠십 지역, 칠십 종족, 칠십 나라 살리는 응답 현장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